코로나 이후 암 환자가 폭등하고 있죠. 암이라는 게 늦게 발견돼서 무서운 질병인 건 다들 아실 텐데요. 암세포가 서서히 자라나면서 우리 몸에 천천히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다들 못 알아차리고 있다가 통증이 생기고 난 후에 병원을 찾기 때문에 늦게 발견됩니다. 하지만 암은 초기에 발견만 하면 생존율이 95에서 100% 정도로 높기 때문에 초기 발견만 하면 절대 무서운 질병이 아닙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암세포가 생겨난 초기에 몸에 나타나는 변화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몸에 암세포가 생겨나면 나타나는 공통적인 증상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꼭 메모해서 기억해 두셨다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시면 병원에 바로 가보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가치있는 시간 가시TV입니다. 암세포의 종류는 상당히 많고 증상도 정말 다양합니다. 하지만 우리 몸에 암세포가 생겨나면 나타나는 증상들 중에 어떤 암이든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는데요. 이 증상들을 알아야 나타나면 바로 병원에 가실 수 있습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증상은 이유 모를 출혈입니다. 암세포가 생기면 왜 출혈이 발생할까요? 암은 우리 몸의 혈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암세포는 성장하면서 주변 조직과 혈관을 파고들기 때문에 혈관벽이 손상됩니다. 혈관이 찢어지거나 약해지면서 출혈이 생길 수 있죠. 그리고 암세포는 스스로 성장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기 위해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암세포가 만드는 혈관은 매우 약합니다. 정상혈관과 달리 구조가 불완전하고 얇기 때문에 쉽게 터지거나 파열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종양의 크기 증가도 원인입니다. 종양이 커지면서 주변 혈관을 압박하거나 손상시켜 출혈을 유발할 수 있죠. 이렇게 암과 출혈은 긴밀히 연결되어 있어요. 잇몸 출혈이 자주 발생한다면 백혈병과 같은 혈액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소판 감소로 인해 출혈이 쉽게 발생하며 잇몸은 민감한 부위라 초기 증상으로 자주 나타납니다. 그리고 잦은 코피는 비인두암 또는 백혈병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특히 코피가 한쪽 콧구멍에서만 반복되거나 멈추지 않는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검붉거나 선홍빛 혈액이 대변에서 발견된다면 대장암, 직장암의 가능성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장내 종양이나 점막 손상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혈뇨는 방광암, 신장암 또는 전립선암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육안으로 확인되지 않는 미세혈뇨도 주기적인 검사에서 중요하게 봅니다. 피부 아래 출혈은 백혈병과 같은 혈액암이나 간기능 저하와 관련될 수 있습니다. 특히 원인 없이 멍이 자주 들거나 오래가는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침이나 침에 붉은 피가 나오면 폐암이나 식도암일 수도 있습니다.
각 증상은 다른 원인으로도 발생할 수 있지만 지속되거나 다른 이상 증상과 동반된다면 반드시 의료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 초기 발견과 신속한 대처가 생존율을 높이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증상은 급격한 피로감입니다. 급격한 피로감은 단순한 과로나 스트레스 때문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암은 몸속에서 비정상적으로 빠르게 성장하는 세포들로 인해 에너지 소모를 과도하게 일으킵니다. 이 과정에서 신체의 자원이 암세포를 유지하는 데 사용되면서 정상세포들이 필요한 에너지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는 체력 저하와 피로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또한 암세포는 신체 염증 반응을 유발하며 면역계를 활성화시키는데 이 과정에서 염증성 물질들이 방출되어 피로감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백혈병, 림프종, 대장암, 간암 같은 일부 암에서는 피로감이 매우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 암이 혈액을 통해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를 감소시키는 경우입니다. 이를 빈혈이라고 하는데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면 몸은 쉽게 지치고 피곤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처럼 암으로 인한 피로는 단순히 휴식이나 수면으로 회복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증상은 급격한 체중 감소와 근육의 감소입니다. 체중이 급격히 감소하고 근육이 빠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암세포는 매우 빠르게 성장하면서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요. 그래서 정상세포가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받지 못하고 결국 체중이 줄어들게 되죠. 이 현상은 암성 악액질이라고 불리는데 암 환자에게 자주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암이 발생하면 염증 물질이 분비되어 신체의 만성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 염증 물질들은 근육과 지방을 분해시켜 체중 감소와 근육 감소를 유발하죠. 소화기관에 문제가 생기는 암, 예를 들어 위암이나 대장암 같은 암들은 음식물 섭취 후 영양소 흡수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먹어도 필요한 영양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체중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암이 진행되면 식욕 부진이 나타나기도 해요. 암세포가 호르몬과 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식욕을 떨어뜨리고 음식 섭취가 줄어들게 되죠. 이렇게 체중 감소와 근육 감소가 나타나면 꼭 체크해봐야 해요. 만약 6개월 안에 체중이 5% 이상 빠졌다면 암을 포함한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으니 병원에서 검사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엄청난 식은땀과 함께 나타나는 발열입니다. 발열은 암세포가 빠르게 자라면서 일으키는 염증 반응 때문이에요. 암은 면역 시스템을 자극하고 그 결과 체내에서 염증성 물질들이 분비됩니다. 이 염증 반응이 몸의 열을 발생시키고 그로 인해 지속적인 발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림프종이나 백혈병과 같은 혈액암에서는 발열이 중요한 증상으로 나타나기도 해요. 또한 암세포가 성장하면서 체온을 조절하는 뇌의 부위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발열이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식은땀은 암이 진행될 때 신체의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미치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암세포가 체내에서 빠르게 성장하면 체온 조절이 원활하지 않게 되고 그로 인해 체온이 불규칙하게 상승하거나 떨어지면서 땀이 나는 거죠. 식은땀은 특히 림프종이나 백혈병 환자들에게 자주 나타나는 증상으로 체내에서 감염이나 염증이 일어나면서 발열과 함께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호르몬 불균형이 암에 의해 발생할 경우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식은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몸에 여기저기가 붓는 부종입니다. 특히 한쪽 다리나 팔, 얼굴 등이 유난히 붓거나 붓기가 계속해서 사라지지 않는다면 이건 단순한 피로 때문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부종은 암이 몸에서 자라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먼저 부종이란 체내의 액체가 축적되어 부풀어 오르는 현상을 말해요. 그럼 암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바로 림프계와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길 때 부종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암세포는 종종 림프절로 전이되거나 림프관을 막을 수 있어요. 림프계는 체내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면역 반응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암세포가 림프계를 압박하거나 막으면 액체가 제대로 순환하지 못해 부종이 발생하는 거죠. 예를 들어 유방암이나 림프종은 림프계를 침범하여 팔이나 어깨의 부종을 일으킬 수 있고 난소암은 복부 부위의 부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암이 혈관을 압박하거나 침범하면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면서 다리나 발목의 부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암으로 인한 염증 반응이 부종을 일으킬 수 있어요. 암세포가 성장하면서 면역체계를 자극하고 그 결과 염증 물질이 분비됩니다. 이 물질들은 혈관을 확장시켜 체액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가게 만들고 그로 인해 부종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부종은 단순히 피로가 누적된 결과일 수 있지만 만약 부종이 갑자기 발생하거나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암을 포함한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붓기가 계속되거나 심해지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세요. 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훨씬 효과적이기 때문에 의심이 드는 증상이 있다면 빠르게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암의 의외의 증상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암은 그 증상이 너무나 다양하고 처음에는 다른 질병과 혼동될 수 있어서 조기 발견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신호들을 무시하지 않고 몸에서 보내는 경고를 귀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암은 초기 단계에서 발견하면 치료 가능성이 높고 더 나은 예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이런 증상들을 경험한 사람이 있다면 그들이 조기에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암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은 바로 지속적인 관심과 조기 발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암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길 바랍니다. 항상 자신의 몸을 돌보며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니까요. 여러분의 남은 삶을 가치있는 시간으로 만들어드리기 위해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